30. 못 올리죠.
메다 31. 자, 저 줄 잡아봐요. 긴 줄 잡아봐요.
못 먹을 줄.
예? 아까 우리 줄자 어떻게 했어요?
제가 넣어놨어요.
자, 한번 줘봐요. 다시 한번 줘봐요. 자, 한번 머리부터. 자, 머리부터 저 꼬리 있죠? 여기, 자, 입에서, 자, 꼬리. 얼마요?
메다 30이 안 돼요.
얼마요?
6이요.
메다 26? 잠깐만요. 갑니다. 잠깐, 잠깐. 자.
오. 손 나갑니다.
오, 내 손에 다쳐가지고. 자, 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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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다, 좀. 자, 꼬리까지요. 자, 자, 밟아주세요. 자, 꼬리 갑니다. 자, 자, 자. 자.
아버지 라면 드세요. 라면.
메다 얼마? 26.5네. 메다 26.5.